할렐루야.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안다고 하지만 저도 목사인데 너무 우리가 모르는 것 같아요. 진리의 가치, 복음의 가치, 구원의 가치를 우리는 정말 그 가치가 태산만 하다면 우리는 머리알 만큼 깨달을 수 있을까? 주먹만큼이라도 깨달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정말 그럴까? 한번 일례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나라가 정말 선진국이 됐죠. 그러나 삶의 그 행복지수는 세계적으로 10위 안에 드는 그 풍요로움 속에 살지만 행복지수는 정말 형편없을 정도죠. 왜 그랬습니까? 이 좁은 땅덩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일례로 우리 청년들 정말 피 터지는 그런 전쟁 아닌 전쟁을 합니다. 공부와 취업과 이런 어마무시한 전쟁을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요? 이 땅에 50년, 60년, 70년의 좀 부유한 생활을 해서 넉넉한 삶을 위해서 피나는 그런 대가를 기꺼이 지불합니다. 근데 여러분, 100년 못 되는 삶을 위해서 피나는 대가를 지불하는데 우리가 예수님이 꼭 구원받는 것은 영원한 행복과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거기에 따른 대가는 얼마나 지불해야 될까요? 예, 그러죠? 구원의 가치, 구원의 축복이 얼마나 엄청난가를 우리는 아직도 너무 몰라요. 정말 그 가치를 제대로 안다면 목숨 걸고 신앙생활 하게 돼 있는 거죠. 그런데 피상적이거나 너무 부족하니까, 너무 미미하니까, 아니 정말 태산만한 구원과 모래알만한 이 세상 것인데 모래알만한 이것을 위해서는 내 인생에 엄청난 시간, 에너지를 지불하고 이것을 위해서는 별로 안 한단 말이에요. 그게 내 믿음의 실상입니다. 그게 내 믿음의 열매입니다. 오늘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성도들은 많이 안 그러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구원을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을 희생하셨죠. 예수님은 땀방울이 아니라 모든 피를 다 쏟아주셨죠. 그런데 이 엄청난 대가를 지불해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위해서 삽자를 한번 들어본 사람이 과연 몇 프로나 될까?
우리 예수님은 우리 구원을 위해서 땀방울이 아니라 뭐 금은보화가 아니라 자기의 피를 다 쏟아 주셨는데, 우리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 건설해서 성도들이 삽 한번 들어보고 호미 한 번이 들어보고 빗자루를 들어본 성도들이 몇 프로나 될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그 못 들어본 사람은 믿음이 그만큼 부족하거나 너무 어린아이 신앙이겠죠. 정말 어린아이 신앙이겠죠. 우리 육신적인 사람만 봐도 그렇잖아요. 신생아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100% 받아야 돼요. 100% 손이 다 가야 돼요. 거기서 이제 3살, 4살쯤 되면은 이제 엄마 아빠가 뭐 시키면 이거 화장지, 이거 쓰레기, 저 쓰레기통에 버려줘. 그러면 좋아서 막 뛰어가면서 버릴 줄 압니다. 한 5살, 6살, 7살쯤 되면 여기 좀 쓸어줄래? 하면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워줄 수 있어요. 엄마가 좀 무거운 거 주는데 짐이 많을 때 작은 짐 하나 들어줄 수 있어? 들어줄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진짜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감동적인 영상을 누가 보내줬어요. 두 형제가 살고 있는데 엄마랑 아빠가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병으로 일찍 심장병으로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 아빠의 유전을 받아서 이 동생이 그런 심장병을 앓고 있어요. 이 엄마가 믿는 엄마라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 동생 앞에서 눈물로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세요. 기적이 필요합니다. 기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기적 아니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기적을 눈물로 그렇게 기도. 근데 이 형이 그 방에 우연히 갔다가 엄마의 그 기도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 초등학생 몇 학년인지는 안 나왔으니까 몰라. 초등학생이 그걸 보고 우리 동생이 나으려면 기적이 필요하구나 라는 것을 알고 다음 날 엄마 모르게 결단을 하고 지금까지 용돈 모았던 돼지 저금통을 찢어가지고 그 몇만 원밖에 안 되는 그걸 가지고 약국에 찾아갔어요. 갖고 기도 적은 놈, 선생님, 너 뭐하러 왔냐? 기적이 필요해요. 기적. 제게 기적을 주세요.
뭔 기적? 제 동생이 이렇게 죽어가는데 제 엄마가 기도하기를 기적이 필요하대요. 그래 그 기적 살라고 돈 가져온 게 얼마냐? 2만 얼마였던가 3만 얼마였던가. 이거 가져왔어요. 이 선생님 참 난감하죠. 근데 그 약국에 들어왔던 백발이 할머니가 그것 장면을 바라보고 그 약사님한테 나중에 얘기가 돌아오고 나서 물어봤어요. 저 집 혹시 누구 집이냐? 이제 마을이니까 누구 집이냐고 가르쳐달라고 연락죠. 그래서 이 백발이 할머니가 역시 남편 일찍 떠나보내고 두 아들을 이렇게 의사로 키웠어요. 그래서 그 의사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보게 엄마의 소원이 하나 있는데 들어주소. 그러니까 뭔데요? 그러니까 이러저러 해서 그 기적이 필요하다는데 자네가 심장병 전문의 아닌가. 그러니 내 부탁 하나 들어줘서 그 애기 수술해서 좀 치료해 주소. 치료비는 2만 얼마네. 그것만 받고 해주소. 해가지고 이 아이를 고쳤다는 내용이에요. 그 초등학생 일지라도 동생이 그 죽어가는 그 동생, 엄마의 그 눈물의 기도를 읽고 자기 저금통을 찢어서 그 기적을 살려고 하는 건데, 예. 우리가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안다면, 예, 여러분 하나님께 아까운 것이 얼마나 있을까요? 진짜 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수고하고 애쓴데 원망 불평이 그렇게 나올 수 있을까요? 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항상 내 신앙이 대단한 것처럼 상당한 수준에 올라가 있는 것처럼 착각하면 안 돼요. 신을 이렇게 적나라하게 내다보면 정말 이 세상 이 조그만 삶을 위해서는 내 인생 모든 피와 땀과 눈물을 다 쏟아붓고 잠 못 자고 쓰러질도록 하는데 정작 내 영생의 축복을 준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은 나는 얼마나 믿고 있는가, 그것을 위해서 얼마나 살고 있는가를 우리가 생각해야 돼요. 고민해야 돼요. 이게 살아있는 신앙의 고민이잖아요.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만이 그것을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기도한단 말이죠. 거기에 대해서 고민도 없고 괴로워할 줄도 모르고 아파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플라스틱이죠. 플라스틱. 느낌도 없고 뭣도 없는 거죠. 우리는 살아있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로 중생하고 거듭나서 하나님을 느끼고 십자가를 느끼고 십자가의 고통을 느끼고 구원을 느끼고 천국을 느끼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며 그렇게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주일낮의 말씀처럼 이런 어마무시한 하나님을 섬긴데도 하나님 버리고 바알을 숭배하고 아세라를 섬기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죠. 신앙이 얼마나 나이롱 그야말로 합직이 정말 같았으면 여러분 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를 그렇게 숭배할까요? 그런데 지금부터 2900년 전에 그런 아합왕의 북왕국 상황만 그런 것이 아니라 기독교 역사를 보고 지금 역사도 한번 봐보자고요. 성도들이 과연 하나님을 위해서 내 인생 얼마를 드리고 있는가, 얼마나 믿고 신뢰하고 살고 있는가. 안 그러면 당시에 최고의 풍요의 신 바알을 그렇게 숭배했던 것처럼 오늘날의 최고의 맘몬신인 돈을 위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혈안에 대해서 피와 땀과 눈물을 흘리면서 쏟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항상 이렇게 항상 우리를 깊이 통찰하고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변화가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정말 점점점 진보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복인지를 성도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은 깨닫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엄청난 복인지. 그걸 여러분 가장 악한 이 아합왕 통치 시대의 그 이스라엘 상황을 보면서, 그러나 하나님을 제대로 섬겼던 이 엘리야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능력을 주시는지를 우리가 보아야 되겠죠. 그 대기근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서도 자기를 믿고 따르는 이 선지자를 책임지시고 돌보시는 이 하나님.
이런 하나님인데 이런 하나님을 버리고 그 이슬 한 방울 비 한 방울 하나님이 내리지 않으면 내릴 수가 없는데 이런 하나님을 버리고, 다시 말해서 우리의 생명, 우리의 안전, 행복, 건강, 우리의 가족, 우리의 자손들의 절대 생사화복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데 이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을 더 의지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 이 아합. 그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런 혹시 잘못된 삶이 있으면 청산해야 된다는 거죠. 버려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 한 분 안에 이 우주가 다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 한 분 안에 이 우주가 나온 거 아닙니까? 하나님 한 분 안에 영원한 생명, 모든 생명체의 생명이 하나님부터 다 나온 거 아닙니까? 하나님 한 분 안에서 이 세상 우리가 누리는 모든 풍요와 저 푸른 하늘과 맑은 공기와 이런 모든 푸른 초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거 아닙니까? 하나님 안에 다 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 안에 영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절대적으로 믿고 사랑하고 섬겨야 할 대상이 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이것만 제대로 깨닫는다면 진짜 진짜 이게 살아있는 신앙으로 믿음으로 내가 진짜 제대로 깨닫는다면 여러분 다윗처럼 하나님께 올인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요셉처럼 하나님께 올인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엄청난 그 임재와 기도의 응답하심과 역사하심과 내 삶에 만져주심과 개입해 주심과 보호하심, 작은 일에도 역사하시고 개입하심을 느끼는 거예요. 우리 모두 그렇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자는 제목으로 제가 이 아합 시대의 엘리야 선지자의 그 사역 초기를 보면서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돌아가십시다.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이렇게 능력이 무한하시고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는데도 피곤치 않으시는, 일도 피곤함이 없으시는 전능하시고 무한하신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어때요? 자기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줄 정도로 또 우리를 사랑하셔요. 그러니 이 하나님께 돌아가야죠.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면 정말 더 사랑하고 조금 더 사랑하고 더 열심히 사랑한다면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겠냐 이 말이죠. 할렐루야. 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내 인생 책임져 주시면 끝난 거 아닙니까?
엘리야를 하나님 책임져 주시니까 까마귀 통해서 먹이시고, 다음 주에 본문에 보면 어때요? 과부를 통해서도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나중에는 사역 끝나니까 어때요? 천사를 통해서 불말과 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데려가시고. 얼마나 멋진 하나님. 이렇게 좋으신 하나님도 불구하고 어리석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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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대적하고 하면, 그러면 북이스라엘처럼 망해요. 아합왕처럼 망해요. 영원히 망해요. 그러나 하나님께 제대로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큰 은혜와 사랑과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기다리신지 여러분 잘 알잖아요. 얼마나 기다리신지. 그 아직도 상거가 먼데도 불구하고 언제 돌아올지 모르는 그 아들을 끊임없이 기다리는 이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 그리고 그 먼데 발치에 아직도 집과 거리가 먼데도 먼저 알아보고 뛰쳐나가, 맨발로 뛰쳐나가 이 아버지, 그리고 거지 상거지로 돌아오는 그 아들을 끌어안고 눈물로 끌어안고 이 포옹하고 볼에 입을 맞추는 이 아버지 사랑, 그리고 일도 따지지도 않고 묻지도 않고 왜 이랬냐 저랬냐 이러지도 않고 큰 잔치를 벌여 풍악을 울려서 맞이하시는 이 아버지의 사랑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 사랑 아닙니까? 이런 좋으신 하나님인데, 그런데 어리석게 인간은 자꾸 세상에 눈을 돌려요. 마귀의 유혹에 자꾸 눈을 돌려요. 세상의 풍요에 자꾸 빼앗겨요. 엄청난 하나님을 자꾸 놓쳐요. 여러분과 저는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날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이 하나님 더 깊은 품 안에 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완전한 품 안에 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일 밤 예배도 하나님께 어떻게 돌아가야 될지 말씀을 드렸죠. 주일 낮에는 그 아합과 엘리야의 사역을 통해서 왜 돌아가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고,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지 사도행전을 통해서 루스드라의 사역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루스드라의 사역을 통해서 거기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앉은뱅이가 믿음으로 영혼이 구원받고 육신이 구원받은 것처럼 믿음을 가져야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어요.
이런 어마무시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믿고 완전히 신뢰하고 믿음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헛된 삶을 청산함으로 바울과 이 바나바를 제우스 신으로 헤르메스 신으로 착각하고 그들에게 헛된 신을 섬기는 그들을 우리가 이렇게 복음 전한 것을 이 헛된 일을 청산하고 참 하나님을 섬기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내 삶에 그렇게 잘못된 산분을 우리가 청산할수록 하나님께 더 온전하게 돌아갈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방 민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자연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을 분명하게 부인할 수 없고 핑계할 수 없도록 이미 계시하셨다. 이런 일반 계시와 성경이라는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온전하게 우리가 돌아갈 수 있다. 인간이 참 영리한 것 같지만 이런 곰탱이 중에 상곰탱이, 곰한테는 미안하지. 왜 그래요? 수천 년 전에 여러분 고고학으로 정말 칼 한 자루 발견해도 여러분 뭐 돌멩이를 어떤 다듬고 도자기 조각을 발견해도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건 원숭이가 만들었다, 송아지가 만들었다, 호랑이가 만들었다고 하는 인간은 아무도 없어요. 이 우주 안에 그걸 만들 수 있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다는 것을 뻔히 알기 때문에 사람의 작품이라는 것을 그 한 점만 봐도 금방 알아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하나님 외에는 만들 수 없는 정말 너무 완벽하게 만들어서 자연이 흘러가는 것처럼 생각해가지고 자연이라고 말을 일컫는데 천만의 말씀. 인간은 절대 만들 수 없는 정말 최상의 하나님의 절대적인 솜씨로 만든 이 피조물, 그것이 이 지구상에 널려 있어요. 그 200만 종에 해당되는 식물과 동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줬어요. 아니 작은 고고학 어떤 박물 그 발견한 것 가지고도 이거 사람이 만들어도 묻지도 따지 않고 묻는 사람. 작은 달팽이, 작은 밥태기만한 여러분 파리와 이런 것들이 나르는 걸 보고 그 비행체를 보고도 그 알을 까고 번식해가는 그 엄청난 장면을 보고도 못 빼다니. 눈뜬 장님이죠. 장님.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이게 무시무시한 여러분 사단의 그 세상 지식, 정보, 사상 이런 것으로 인간을 완전 바보, 상바보로 만드는 거예요.
조금만 눈 뜨면 보이는데 못 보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은혜 받으면 근데 열리잖아요. 그게. 이야, 하나님 이렇게 기가 막힌, 이런 기가 막힌 하나님. 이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 그냥 모든 것이 다 그래. 모든 것이 너무 기가 막히게 완벽하게 만드신 하나님. 그런 일반 계시고 성경이라는 특별 계시를 통해서 하나님 알아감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갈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 어떻게 하면 제대로 돌아가는가. 내 삶이 이제는 과거에는 썩어질 내 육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요. 내 야망을 위해서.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존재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게 진짜 돌아가는 거예요. 그게 진짜 하나님 앞에 돌아간 거죠. 사도 바울이 교회를 대박해한 원수 노릇하다가 예수님을 온 세상에 전하는 복음 전파자로 바뀐 것처럼 그렇게 바뀌어져야죠. 조금만 내놓을 것 있으면 자기 자랑하고 자기 이름 높이려고 하는 그런 인간의 잘못된 사상을 우리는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고, 바울과 바나바처럼 자기에게 경배하려고 하는 그들에게 아 그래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옷을 찢으면서 우리도 너희와 똑같은 인간이다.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을 하려고 하냐. 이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라 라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도 그래야 돼요. 그게 온전히 하나님께 돌아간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자, 수요일 밤 예배 짧게 마칩니다. 어떤 내용이었어요? 다윗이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혹독한 징계받고 이제 거의 완전히 수습된 과정 속에서 벌어졌던 일이죠. 거기에서 아마사라는 사람, 요압이라는 장군을 통해서 제가 실력과 인품과 믿음을 갖추자는 제목으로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왜 그런 말씀 드렸어요? 이 아마사는 그 위기 상황에서 다윗 왕의 명령을 받고 하달받았는데 무능해서 그걸 일체를 못해.
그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부족한 거죠. 결국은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 능력을 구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로 무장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 실력을 갖춰 나가는데 그 무능한 거예요. 그건 결코 자랑이 아니죠. 베드로도 성령 충만하고 기도해 성령 충만해서 성령 권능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해나갔던 것처럼 오늘 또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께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고 필요한 지혜를 구해서 여러분 성령님이 주신 권능과 은사로 여러분 실력, 영적인 실력을 쌓아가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나라 건설에서 우리가 귀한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능한 건 자랑 아니에요. 예수님 믿고도 무능한 건 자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 무한한 능력을 믿고 기도해서 우리는 그 능력을 갖춰야 되는 거예요. 갖춰야 돼요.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구하라고 그랬잖아요. 다음에 이 어찌 보면 실력도 반드시 필요하고 실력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인품이죠. 인품. 요압이라는 이 장군은 정말 성경을 보면 정말 어떤 일처리에 탁월한 능력, 실력을 갖췄어요. 그러나 인품이나 믿음은 개판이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그의 인생이 전쟁에서 위대한 업적을 세웠을지 몰라도 결국 비참하게 끝나버리잖아요. 믿음과 인품이 안 갖춰지니까. 누가 그를 슬퍼하는 사람도 없어요. 슬퍼하는 사람. 인품이 없으니 인품이 안 따라주니까. 우리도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날 거 아닙니까? 떠날 때 한편으로는 좀 겁남도 있었고 두려움도 있어요. 어떤 겁남과 두려움이 있어요? 내가 떠나갔는데 이 목사님, 이 권사님, 이 집사님 을 추억하면서 눈물 흘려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면 우리 인생 완전히 베려버린 거 아니겠어요? 그렇겠죠? 우리는 그런 것을 두려워해야지 쓰잘데기 없는 것을 때문에 뭐 하지 말고 그 인생 완전히 잘못 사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 우리가 인품을 갖춰야 돼요. 향기나는 인품. 언제나 정직하고 진실하고 성실하고 사랑이 가득한 사람. 베풀고 나누는데 인색하지 않고 능력 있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돼야 돼요. 그걸 갖춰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나눔과 베품의 그 능력을 갖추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 베린 거예요.
평생 신앙생활 엉터리인 거예요. 하나님의 최고의 명령이 사랑 아닙니까? 사랑은 베풀고 나눔을 통해서 나타나는 열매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베푸는 데 여러분 능력을 가져야 돼요. 이것이 진짜 위대한 능력이죠. 그런 인품을 우리는 갖춰야 돼요. 그리고 믿음. 더 말할 것도 없겠죠. 말씀 맺습니다. 오늘 주일낮 주일밤 수예배 말씀을 짧게 한번 다시 더듬어 봤습니다. 왜요? 이 말씀대로 우리가 100% 살 수는 없어요. 그러나 미미하다면 그걸 회개해야 되고, 부족한 점을 더 회개하고 우리 금요일 때는 씨름하는 기도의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함께 이제 기도의 자리로 나가십시다.